지수 마감 시장 분위기 섹터 상승 하락 종목수 섹터 상승 하락률 종목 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최근 거래 금액 상위 1위부터 20위. 21위부터 4 2위 거시지표 코스피 200선물 상승 2.06% 코스피 상승 1.64% 코스닥 강보압 0.98% 리케이 강보합 0.72% 주요 시장 상하이 지수 상승 1.13%항생 지수 상승 1.24% S&P 500 강보합 0.27%나스다 강보합 0.33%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4.12% 원달러 환율 상승 1386.28 원앤환율 하락 9.38 실효환율 미중일한 상승 104.14 상승 104.8 하락 74.44 상승 90.32 천연가스 하락 3.09 WTI 오일 상승 63.22 커피 하락 381.5면 상승 66.55금 상승 3678.3 구리 상승 4.59 니켈 상승 17425.0 DDR4 8GB 상승 5.1, DDR4 16GB 상승 16.05, 란드 64GB 하락 6.18, 란드 128GB 유지 9.47, 비트코인 -0.02 약보합 111,471.08 주식시장, 전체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60일 이내 휴장일 心。